TV에 뭐가 나오나 한번 볼까?
파라다이스로 놀러오세요.
파라다이스? 어? 파라다이스? 여기 좀 재밌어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 어디지? 비행기 타고 아무데나 비행기가 갈 수 있는 곳. 비행기가 갈 수 있는 곳? 그래, 한번 가보는 거야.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내 전재산 다 써버려. 빨리 가자. 파라다이스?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공항에 도착했다. 비행기를 기다려야지. 오오오오오오오. 뽕, 뽕. 비행기가 왔어. 이제 이 비행기를 타고 파라다이스로 가는 거야. 오, 신난다. 뽕뽕뽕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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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뽕뽕. 빰빰빰빰. 빰빰빰빰. 오, 도착했다. 빨리 이 비행기에 타는 거야. 오호. 이거 타고 빨리 파라다이스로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것도 먹고 즐겁게 놀 거야. 오호호호. 또.
띵동 비행기가 잠시 후 출발합니다. 안전벨트 매세요. 그럼 출발.
비행기가 출발한다. 보. 오, 비행기가 날고 있어. 오, 1초 비행기 말고 비행기 타본 적 없는데. 오, 엄청 빨라. 아, 근데 비행기에 있어서 그런가 똥이 마렵네. 똥 싸러 가야지. 어? 여기가 비행기 화장실인가? 어? 쟤는? 아, 부직, 아, 똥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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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 똥꼬가 찢어진다. 뭐야? 얘는 왜 똥을 싸고 있지? 왜 그렇게 똥을 싸고 있는 거지? 구경해볼까? 도치야. 뭐야, 너 왜 도치야? 도치야, 너 왜 거기 있어? 아니, 야, 있잖아. 내가 파라다이스 가는 비행기를 탔는데 똥이 마려운 거야. 그래가지고 똥 싸러 왔는데 네가 있더라. 너도 파라다이스 가는 길이었어? 나도 파라다이스 가는 길이었어. 영희는? 영희도 있지. 같이 가자. 영희야. 오, 나왔어.
졸라야! 오, 나왔어. 와, 너네들도 왔구나. 그래, 우리 그럼 넷이서 같이 파라다이스로 가는 거야. 그래. 도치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왜 똥을 거기서 싸고 있니? 아, 나 여기 똥 있어. 여기 똥이 너무 마려워. 시원해. 쟤는 왜 이렇게 똥을 자주 싸는 거야? 그러니까. 야, 근데 우리 비행기가, 여기 근데 좀 너무 좁지 않아? 아니, 우린 넓은데. 왜 내가 날씬한데 더 좁다고 느껴지지? 야, 너무, 그리고 여기 너무 비행기 가가지고 여기 너무 더워. 우리 좀 더 시원하고, 여기 날개 때문에 경치도 잘 안 보이거든. 그러니까 우리 저기 날개에 앉아가지고 구경하는 거 어때? 좋아! 아니, 얘들아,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아, 바로 가보는 거야! 오호! 여기가 훨씬 넓고, 그리고 풍경도 좋다! 우와, 그리고, 오, 빠른 거, 여기 엄청 빨라! 이렇게 빠른 걸 직관적으로 이렇게 눈으로 관찰할 수 있다고! 와, 재밌어! 오, 여기 풍경 엄청 좋아! 여기 구름들 엄청 많고, 야, 여기 풍경 엄청 좋은데? 와, 내가 하늘을 날고 있어. 뭐? 여기 풍경이 그렇게 좋다고? 그럼 나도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그래, 이쪽으로 와봐. 엄청 좋아. 우와, 엄청 좋다. 잠깐만, 나 혼자인데 괜찮을까? 비행기가 우리 쪽으로 너무 흔들리고 있어. 너네가 너무 무거우니까 그렇지. 세 명이서 타고. 그리고 나는 한 명이잖아. 그리고 나는 또 날씬한데. 오, 정말 우리가 어떻게 날고 있는 거지? 모르겠어. 아무튼, 여기 비행기 새로운 비행기가 이렇게 나왔나 보다. 새로운 비행기가 나온 것 같아. 비행기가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 와, 신기하다. 잠깐만, 근데 이거 좋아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우와! 어? 저 날라오는 건 뭐지? 와, 뭐야? 우리가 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지? 뭐? 승객 여러분, 기상상황 비상상황입니다. 현재 비행기가 추락하고 있어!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 가봐야겠다. 와! 오!
힘센 도치 진화! 에? 뭐지? 뭐야, 비행기가 왜 다시 올라가고 있어? 오! 오, 뭐야, 왜 비행기가 다시 복구되지? 분명 아까 추락하고 있었는데? 얘들아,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하늘나라인가? 얘들아, 조심해. 지금 너네 때문에 비행기가 추락할 뻔했잖아. 너는 힘센 도치? 힘센 도치야, 너 여기서도 왔구나. 그래, 내가 너네를 구하러 왔어. 이제 빨리 비행기에 타자, 얘들아. 그나저나 힘센 도치야, 너도 파라다이스 갈래? 파라다이스? 나 그거 광고에서 봤어. 그 비행기 타면은 도착할 수 있대잖아. 맞아. 우리도 거기 가는 거야. 광고 보고 왔어. 아무튼 우리 빨리 파라다이스 빨리 가자.
기내식 나왔습니다.
어? 기내식? 오, 기내식은 못 참지. 기내식 내가 다 먹어. 야, 힘센 도치야, 진정해. 니 때문에 지금 비행기 기내식이 모두 니한테 먹히고 있잖아. 아, 이거는 내 야식이다. 뭐야, 이게 야식이라고? 아니, 뭔 야식을 이렇게 많이 먹어. 그리고 지금 밤도 아닌데. 아무튼 먹어. 이게 오늘 밥 한 끼다. 아니, 하루 세 끼 먹어야 되는데 이게 겨우 한 끼라고? 이거는 하루 아니 1년 동안 버틸 수 있는 1년치 음식인데. 와. 배불러. 다 먹었다. 뭐야, 너 어떻게 먹은 거야? 승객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떤 고슴도치, 뚱뚱한 고슴도치가 기내식을 다 먹어치워버렸다고 합니다. 너 때문이야. 우리 기내식 못 먹잖아. 영희, 발차기, 그 지하철 참교육해줬던 발차기. 오호호. 오, 내 뒤통수를 관통하고 있어. 승객 여러분, 지금 난기류가 비행기를 덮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행기가 잠시 후 추락할 것 같습니다. 가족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전해주십시오. 저는 이만 띠띠띠띠띠. 오, 비행기가 추락한다고? 오, 어떡해. 우리 파라다이스 괜히 갔나봐. 이건 파라다이스가 아니야. 파리 그냥 die네, die, die. Die야. 그냥 우리가 그냥 죽는 곳이잖아. 어떡해. 그래가지고 파라다이스인가 봐. 아, 어떡하면 좋아. 우리 곧 죽는데. 오, 점점 남길이랑 다가가시는 것 같아. 오, 어떡하면 좋아. 오, 비행기가 너무 흔들리고 있어. 이대로 진짜 추락하나 봐. Gasifrinds의 운명이 기대되신다면 2탄을 눌러주세요. 궁금하면 2탄 눌러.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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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쭈, 아, 쭈, 쭈, 쭈.
그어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
깍 살려주세요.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랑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제발요.